안녕하세요. 오피스 피시맥인데요. 제가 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신촌에 있는 연세 세브란스 심장혈관 병원에서 부정맥 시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의 병명은 상심실성 부정맥입니다. 시술하는 시술명은 고주파 절제술, 부정맥 고주파 절제술입니다. 저의 병명 피에스브이티는 두 가지로 또 나누어지더라고요. 에이브이알티와 에이브이엔알티. 근데 어떤 건지는 저는 여, 여기까지는 제가 어떤 병명인지는 알 수는 없고 저는 모르겠고요. 그때 이제 고주파 절제술 하면서 이제 그 부정맥을 유발시킬 때 에이브이알티인지 에이브이엔알티인지 확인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정맥에 대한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있는데요. 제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일 날 허리를 심하게 다쳐서 응급실을 갔었는데요. 그때부터 뭐 제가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심장 전기회로에 대한 문제가 촉발이 된 것 같습니다. 약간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촉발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은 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일 날 아주 무거운 물건을 들면서 제가 평생 느꼈던 상해, 질병 중 가장 심한 고통을 느꼈, 느꼈었던 시점이에요. 그러면서 이 몸 전체의 시스템이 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미주신경, 아니면은 심장, 뭐 혈관 여러 가지에 대한 데미지가 영향, 나쁜 영향이 갔을 거, 유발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일 날 제가 아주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한양대 응급실을 가-, 입원을 했습니다. 근데 진단명은 요추염좌였습니다. 염좌? 뭐 별거 아니라는 거 아니, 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주, 삼 주 염좌. 뭐 쉽게 듣는 염좌인데요. 이 염좌의 그, 어, 어떻게 유발이 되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평생 느끼지도 못하는 고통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염좌가 유발되면서 아주 무거운 물건을 들었지만 디스크까지는 가지는 않았고요. 오로지 염좌만 염좌였습니다. 잘못했으면은 뭐 염좌에 디스크에 대한 문제가 생겼으면 더 제가 더 심한, 음, 예후가 더 좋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히도 염좌였, 염, 염좌였습니다. 근데 염좌였는데 염좌이라는 진단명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어지러움, 오심, 구토, 극심한 허리 통증, 허리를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유발될 때마다 같이 어지러움, 오심, 구토, 구토는 서너 번 한 것 같고요. 그래서 병원에, 한양대병원에 칠 일 정도 입원하면서 어지러, 어지럽고, 어지럽고요. 오심이 생기고 구토를 하니까 머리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조영제 넣어서 머리 검사도 하고 씨티, 엠알아이 모든 검사 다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는 검사 결과는 이상 없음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뭐 염좌도 없어졌고 어지러움이나 이런 부분들도 없어, 없어, 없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예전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은 살짝 들, 들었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음 뭐 헬스장에서 운동을 좀 하게 되면 갑자기 뭐 빈맥이 생긴다든가 맥박이 빨라지는, 그다, 그 다음에 호흡을 조절하게 되면은 갑자기 없어진다든가 이런 증상들이 계속해서 조금 조금 생겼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그 이후부터요. 그러면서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일요일 점심때쯤 팔을 뒤로 살짝 이렇게 젖히는 이 정도 행동을 했는데도 갑자기 맥박이 빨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런 호흡을 하니까 이게 나중에 요번에 알게 된, 이번에 알게 된 발사바 호흡법이더라고요. 얼굴에 찬물 대고 그게 뭐 미주신경을 활성화시켜서 그 심장의 맥박을 안정화시킨다 이런 호흡법, 호흡법이더라고요. 미주신경을 활성화시키 자극하는 호흡법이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잘 몰랐습니다. 제가 그런 뭐 호흡법이 있었는지 뭐 잘 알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 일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열한 시 정도 퇴근해서 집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 중에 뒷목에서 열, 열감이 느껴지고 어지럽고 오심, 빈맥이 발생해서 일일구에 신고해서 응급실에 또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심전도 검사, 어, 제가 빈맥이 생겼다고 하는데 응급실에 가니까 맥박은 정상으로 돌아 심전도 상에는 이상 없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외래 진료랑 같이 병합해서 여러 가지 진료를 받았지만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이랑 동일하게 특이사항 없음, 이상 없음으로 결과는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명 어지러움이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계속이요. 일상생활에서요. 그래서 유월 달에 그 한양대 이비인후과에서 이명 검사를 했습니다. 한 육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비용을 나-, 비용 지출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날은 한양대 응급실에 갔을 때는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비용 나왔던 것 같고요. 음, 그런데 이비인후과에서 이 검사 받는 게 한 두 시간가량 검사를 받는 그 검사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특이사항 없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명 검사, 뭐 어지러움증 검사를 받으니까 그 설문지를 조사하는데 설문지 내용을 쭉 보니까요, 한 다섯 페이지 정도 되는, 되는데요. 그 정신건강에 대한, 음, 에 대한 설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명 어지러움증은 정신건강에 대한 영향이 크구나, 물리적인 것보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설문조사를 했죠. 근데 거기에서는 저랑 뭐 특별하게 그 만, 저, 저, 저랑 맞는 그런 내용은 없, 없어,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건강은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그 설문지 내용에 저, 저랑 맞는 내용은 없으니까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왜 생길까, 이명이 계속 어지러움증이 계속 궁금하고 일상생활하는데 계속 궁금한 생각이 계속 들었었죠. 그러면서 이, 그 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이명검사를 받고 이비인후과에서 어지러움증 검사 받는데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그래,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것은, 음, 이게 내가 나이를 먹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신경, 교감신경, 비교감신경, 미주신경 여러 가지가 시스템이 좀 나이가 들어서 정상적인 오작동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들어서요. 이제 건강식도 하고 그 다음에 수면 조절도 하고 여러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하니까 컨디션이 되게 좋아지는 거예요. 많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 사월 달에 이제 그 평생 처음 국민건강검진을 받았죠. 수, 그 위내시경을 받을 때도 수면 내시경을 하지 않고 비용도 거의 십팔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하고 불안도 하고 여러 가지 때문에 이제 내시경 없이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 뭐 아무 사-, 아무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단 단백뇨가 약간 신장 쪽에 의심된다 해가지고 내과 검사 다시 한양대에서 받았는데 그것도 특이사항 없습니다. 정상적인 수치로 나왔고요. 그리고 위내시경 받을 때 수면하지 않고 받았는데도 되게 할만했습니다. 저는요. 다음에도 수면 마취, 수, 수면 내시경 하지 않고 그냥 없이 그냥 위내 해도 될, 되겠다는 생각이 들, 들, 들 정도였고요. 비용도 십팔만 원, 십육만 원 정도 어, 지출을 안 하니까 그래도 괜찮은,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가 이십오 년 오월 팔일 날까지 회사에서 뭐 열한 시까지 일하다가 그런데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겁니다. 어, 내가 이제 그 수면 관리도 하고 건강식도 하고 조금 조금의 운동도 하니까 내가 회복이 됐나 보다, 신경계통이. 그래서 이제 열두 시경에 이제, 음, 헬스장에 가가지고 턱걸이를 갑자기 했는데 맥박이 백팔십에서 백구십, 백구십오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호흡법을 하고 안정을 취했는데도 이게 정상 맥박으로 돌아오지 않아 가지고 일일구 신고해서 한양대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양대병원에 도착을 하니까 한양대병원에서는 위급 환자 대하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불안한 거죠. 거기에 응급실 선생님이랑 간호사님들이 응급 환자 빨리빨리 뭔가를 처리해야 된다. 어, 이거 약간 큰일 나겠는데 이런 느낌의 액션을 계속 하시니까 저는 되게 불안한 상태가 된 거죠. 그런데도 맥박만 백팔십에서 백구십, 백구십오 사이 유지가 되는데, 그, 아, 근데 그, 그 빈맥이 생기면서 아주 맥박이 빨라지면서 편차는 크지 않았습니다. 저는요. 뭐 백팔십오 정도? 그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지러움, 시야흐림, 오심, 구토 다른 증상은 전혀 없고 명치에서만 이제 빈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것도 알게 된 건데, 예, 그거 그, 그 체형이 좀 마른 사람이, 이제 제가 육십사 킬로그램인데 마른 사람이 그 빈맥이 느껴지면 명치에서 느껴진다 하더라고요. 그게요. 체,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 명치에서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직 빈맥만 있어서 심전도 검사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뭐 엑스, 엑스레이 뭐 이런 검사할 때 호흡을 멈추지 않습니까? 이렇게 호흡을 멈추고 있는데 갑자기 빈맥이 사라지고 정상 맥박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게 한 시간 반 정도 지난 상태였죠. 한 시간 반 정도 동안 백팔십오 정도 빈맥이 계속 유지가 될 동안 저는 어지러움이나 시야이나 구토, 오심 다른 증상 없는데 간호사님이나 응, 응급실 선, 그, 그 의사 선생님께서는 저를 대하는 게 위험하다, 급하다. 그래서 뭐 아데노신이라는 걸 주사하려고 했는데 정상 맥박 돌아왔으니까 주사하지 않고, 그리고 좀 있다가 제가 퇴원한 거죠. 뭐 한 십, 십 얼마 정도, 십오만 원 선에서 그 병원비는, 응급실 비용, 병원비는 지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한양대학교 심장내과 외래진료를 받으러 가, 바, 외래진료를 예약을 하고 교수님을 마-, 만나뵈고 상담했더니 피에스브이티 확진이더라, 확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더 저도 이제 부정맥에 대해서 많은 유튜브 영상이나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요. 음, 제가 저희, 제가 시시콜콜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신 그 사이트는 삼성 서울병원 닥터 트루스라는 이 서울, 서울 삼성병원을 운영하는 이 유튜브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런 피에스브이티 부정맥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교수님들이. 저는 여기 이 내용이 좋았던 것은 교수님 두 분께서 서로 대화식으로 하니까, 어, 그러니까 저희들끼리 대화하는, 제가 이제 교수님께 질문하고 듣는 느낌이더라고요. 여기서도 제가 아, 교, 교수님 한, 한 교수님께서 다른 교수님께 그 PSVT 심전도를 보는 것은 어렵고 다른 과 선생님도 보기는 어렵고요. 그 다음에 PSVT 시술할 때 그 부정맥 유발할 때 그런 뭐 영상에서 그런 수치가 나타나나 봅니다. 그런 수치를 일반인 다른 과의 교수님도 당연히 보는 거는 어렵고 그쪽에 전공을 하시고 연구하시고 종사하신 교수님, 의사 선생님들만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또 여기 닥터 트루즈 박경민 교수님께서 부정맥은 음식을 먹을 때, 삼킬 때도 유발될 수 있고 느껴지고 목 뒤 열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저는 왜 나타나는지, 왜 부정맥 연결되는지를 되게 궁금했었는데 이 영상에서 그런 궁금증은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전극도자 절제술이라는 시술 방법도 이제 그러니까 고주파 절제술, 부정맥이요. 그 카테타 도관을 넣어서 이제 정맥으로요. 대, 뭐 대퇴부나 이런 쪽에 삽입을 해가지고 그런 내용들도 말씀 다 해, 해주시고 다른 유튜브에서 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장비랑 의료기술이 이렇게 발전이 됐구나. 뭐 신기함도 느끼면서요. 어, 뭐 영상을 봐, 봐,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부정 피에스브이티라고 한양대 심장외과 선생님께서 말씀하셔서 저는 시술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 의사를 말씀을 드, 의사를 말씀을 드렸고, 교수님께서도 이게 촉발 역치 저하가 시간이 갈수록 생길 수도 있고, 음, 일상생활에서 계속 부담도 스럽고, 어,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우려되는 게 촉발 역치 저하가 우려가 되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도 쭉 생각, 이천십육 년부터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큰 자격, 어, 허리를 크게 다쳤을 때 그 자격이었는데 그 당, 그 이후에는 그거보다 아주 약한 자극에서도 그 빈맥이 유발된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이후에는 뭐 스쿼트를 할 때, 그 다음에 갑자기 호흡을 잘못, 그냥 일상에서 걷다가 호흡, 숨을 이렇게 잘못 들여 마시면 다시 빈맥이 오는 경우도 있고, 밥 먹다가도 이 빈맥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게 다 빈, 그 닥터 트루스에서 말씀해 주신 내용도 연관이 되더라고요. 밥 먹을 때 과호흡했을 때 갑자기 움직였을 때, 뭐 말을 할 때, 말할 때도 빈맥이 유발된다는 느낌이 들었죠. 저는 들, 들더라고요. 그런 느낌, 전조증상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말을 할 때도, 밥을 먹을 때도 맥박이 빨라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불안해서 어디를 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먹는 것도 신경이 쓰이고, 먹는 것이 신경이 쓰이니까 어, 먹는 것에 집중도 안 되고, 먹는 것도 맛도 없고, 그, 그러니까 너무 일상에 대한 불편함이 생기고, 이 촉발 역지저하, 역지저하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생긴다는 의견이 다수인 것 같고, 제가 여러 가지 종합해서 생각해봐도 그럴 거라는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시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저도 이제 그 한양대 교수님께 시술 의사를 말씀을 드리고, 한양대 선생님께서도 시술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국민건강보험이 적용이 돼서 그 본인 부담금은 백만 원 이하로 전체 비용, 시술, 입원, 뭐 퇴원까지 백만 원 이하로 비용이 또 발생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그런 경제적인 부담도 영향이 또 있- 당연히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이게 뭐 이천만 원, 뭐 천오백만 원 나간다 하면은 지금 괜찮으면은 시술을 미룰 수도 있다가 갑자기 심장이 멈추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 있지 않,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다행히 국민건강보험이 된다고 하니까 천만다행이, 천만다행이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 병원 선생님도 훌륭하신 선생님이시지만 저는 이제 저의 생명이랑 연관된 심장을 시술하는 그런 부분이니까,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무 중요한 부분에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가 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한국이 부정맥 시술, 수술에 대해서는 장비나 의료진들이나 의료진 이런 분 세계 최고 수준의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그 신촌에 있는 연세 세브란스 심장 혈관 병원에 저는 전화를 드려서 한양대학병원에서 부정맥 시술을 받았는데, 저는 어, 세브란스 병원 어느 교수님, 누구 교수님께 저는 시술을 받고 싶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 외래 예약, 외래 예약을 하고 상담을 하고 심전도를 보시고 부정맥 확진이 된 게, 피에스브이디 확진된 게 맞으시니까 제가 뭐 위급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시술을 말씀을 시, 최대한 빨리 저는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 병원 스케줄이나 저희 스케줄이 맞아서 유월 십육일 열한 시에 이제 시술을 하기로 했, 했습니다.
저는 연세 세브란스 심장, 심장혈관병을 알게 돼서 저한테는 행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연세 세브란스 병원의 그 최고, 최고의 의료 장비와 최고의 의료진들 분들께 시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불안하고 긴장되고 걱정되는 거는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병원에도 많이 전화드렸고 인터넷도 정보 검색도 많이 했고요. 그런데 이제 시술을 하기로 했고 세계 최대 규모의 그 의료 장비와 세계 최대 최고의 의료진 분들이 계신 선생님들을 믿고 맡겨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월요일날 십육일날 시술을 하고 시술을 한다는 한 내일 제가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시술을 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부담도 되고 많은 부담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대도 되고 희망도 생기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같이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때쯤이면 제가 시술이 잘 돼서 어, 특별한 부작용 없이 잘 되었으면은 좋겠다는 마음이 큽니다. 음, 네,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마치고요. 제가 시술을 잘 받고 와서 다시 영상은 또 찍어서 업로드 하고요. 그 다음에 피에스브이티 제가 근 십 년 동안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겪었던 그런 상황별 상황별 상황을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또, 어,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유월 십오일 일요일 다섯 시 사십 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인데요. 얼마 남지 않은 일요일, 편안한 일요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